용마암옥황선녀TV 선녀은지
총무공덕심입니다.
소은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추워요. <laughs> 이제 정말로 겨울이 온 것 같습니다. 저 겨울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좋아요.
겨울 너무 추워가지고 보기하고 틀리게 추위를 진짜 많이 탑니다. 따뜻한 남쪽에서 살다가 좀 북쪽으로 올라와서 그렇나? 응? <laughs> 선, 선녀는 얇은 옷만 입어서 그런가 봐.
<laughs> 그럴 수 있네.
응? 얇은 옷만 입어가지고 이 따뜻한 곳에 살다가 조금 추운 겨울이 되면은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임인년 십이월 돼지띠 이달의 운세 우리 소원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많이 감사 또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제가 요즘 저희 신도분들이라든지 손님들한테 하는 소리가 있어요. 세상에서 이 감사함이 없어지면은 정말 삭막한 세상이 됩니다. 이달의 운세이기 때문에 돼지띠 여러분들이 이 운세 영상을 많이 보실 텐데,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누리고 있고 그것이 크든 작든 사소한 것에 감사함, 감사합니다. 이 단어를 많이 새기시면은 불행도 행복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댓글에 감사합니다를 붙여요. 이 감사합니다라는 말처럼 따뜻한 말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그냥 별스럽지 않게 어떤 사람한테 손을 하나 내밀었는데 그 사람이 감사합니다 이러면은 어떻겠어요, 여러분? 손을 꽉 잡고 싶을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그럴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이달에 많이 쓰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감사함과 관련된 운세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앞전에 얘기하시면 꼭 관련된 얘기가 나오시죠.
<laughs> 네, 꼭 그렇더라고요. 예. 이십팔 세 을해생. 우리 을해생 여러분들은 십이월 이달에 변화, 변동, 그리고 자기가 현재 있는 위치에서 탈피, 상승을 더 추구하는 운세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런 운세에서 직장의 변화, 변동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내가 있는 곳으로의 이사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내가 애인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이제 결혼, 그것 또한도 추천드리고요. 추천드리지 않는 변화, 변동은 어떤 거냐? 허무맹랑한 거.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천만 원밖에 없어요.
근데 갑자기 일억짜리 집으로 간다든지 너무 과한 변화 변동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일도 그래요. 직장 같은 경우도 제가 직장 추천한다 했나요?
직장은 추천하시는데 허황된 거는 안 된다.
어, 그렇죠. 순간적으로 까먹었어요. 나이 들어보세요. 다 그렇게 돼요. <laughs> 뭐야, 깜빡이 할머니가 오셨나? 오늘은 또? 직장의 변화 변동 또한도 마찬가지예요. 원칙적으로는 이달에 직장의 변화 변동은 추천드리진 않는데, 그래도 내가 계획해놓고 이달에는 꼭 가야지 뭔가 계획성 있게 했던 분들은 하세요. 계획 없이 뜬금없이 내가 커피를 만들고 있다가 갑자기 밥을 짓는 직업으로 바꾼다든지 그런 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커피를 뽑고 있었지만 이 커피 볶는 게 마, 나하고 안 맞는 것 같아서 꾸준하게 내가 무언가를 노력해가지고 옮기는 변화를 주는 이거는 괜찮아요. 그렇지만 순간의 감정으로 싫어서 내가 더 나아지고 싶어서 얘 변화 변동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나아지기 위한 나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공부나 뭐 취미나 아니면은 어, 사람과의 어울림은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이런 변화 변동이 드는 시기가 때에 따라서는 제가 하지 말라라는 경우도 있지만 이 변화 변동은 굉장히 나의 운세를 좋게도 만들 수 있고 나쁘게도 만들 수 있거든요. 우리 의뢰생 여러분들은 스스로 판단하에 무리수, 허무맹랑함, 과함에 의한 변화 변동은 안 되고요. 그렇지만 꾸준한 노력에 의한 변화 변동은 가능하다는 겁니다. 뭐 집 같은 경우도 있어요. 제가 아까는 천만 원이라 했지만 내가 구천만 원 있어요. 이 뭐 일억 이천, 한 삼천 정도? 그 정도는 어떻게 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의 내가 집을 내가 사고 싶다. 그런 건 괜찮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이달에 그런 게 더 득이 될 수 있는 그런 달은 되어 있거든요. 나의 꾸준한 노력으로 인한 나의 변화는 적극 추천드리고, 노력도 하지 않고 내가 더 많이 먹고 싶어서 욕심에 의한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런 이런 시기 때는 투기 투자 하시면 안 되겠죠. 안 됩니다. 의뢰생 여러분들, 이 경기가 안 좋아요. 이런 시기에는 이 과한 욕심을 부리게 되면 오히려 그게 나한테 엄청나게 마이너스가 올 수 있습니다. 그거 잘 염두에 두시고 열심히 노력하시는 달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십 세 계해생, 우리 계해생 여러분들은 이달에 무조건 지지 마세요. 물러서지 마세요. 평상시에 성격이 좀 소심한 분들, 내 주장을 잘 못 펼치는 분들, 그래서 그냥 나 하나 참지 뭐 하시는 분들 절대로 참지 마세요. 그 참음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고, 또 그 참음에 한계가 와가지고 내가 화를 내어서 오히려 그간에 참은 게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참지 마시고 내 주장을 적극적으로 펼치시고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 물러서지 말아야 될 거는 물러서지 마세요. 그러면 그게 승리를 가져다 주실 겁니다. 이달은 무조건 승리해야 돼요. 무조건 쟁취해야 되는 달입니다. 승리와 쟁취를 하지 못하시게 된다면은 이 달이 굉장히 나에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기십시오. 싸우십시오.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사람이 상처날 정도로 싸우라는 말은 아닙니다. <laughs> 아니고 그냥 그냥 참을인 하지 마세요. 이때까지 내가 하고 싶었던 거, 주저했던 거 하세요. 무조건 하셔도 되는 달입니다. 근데 또 주저했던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뭔가 하는 건 안 돼요.
<laughs> 순간적으로 판단했을 때요?
네.
혹한 거요?
혹한 거. <laughs> 그런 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 꼭 염두에 두시고, 제가 분명히 서두에 붙였습니다. 평상시에 많이 참으셨던 분들. 그리고 또 어떤 일에 있어서 이거를 내가 물러서게 되면은 내 것을 빼앗기는 경우, 직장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에 따라서 융화하는 것도 좋지만 융화 속에서도 내 자리가 없으면 안 돼요. 나를 지켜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부분만 뭐 한다면은 딱히 뭐 나쁜 일은 없겠고, 그런데 조금의 우울, 권태, 결혼하신 분들 중에서 그런 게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서 바람이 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남편이 자기의 취미생활을 굉장히 많이 하고 가정에 좀 소홀한 사람이야. 그럼 왜 나만 해야 돼? 나도 그러면 안 돼? 부부가 함께지 이러면서 나도 바깥을 돌면 안 돼요. 그럴 때는 제가 물러서면 안 된다 했잖아요. 그럴 때는 주장하세요. 남편분에게. 이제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타협보세요. 그렇게 이탈 행동을 하셔가지고 결국 모든 게 이렇게 흩어지면 그것 또한도 내가 해야 돼요. <laughs> 그러기 때문에 왜 한숨 쉬세요?
슬프잖아요.
<laughs> 남의 일 같이 가는가 왜?
<laughs> 그건 아니긴가?
<laughs>
아, 여자들은 너무 슬픈 것 같아요.
가을이다. <laughs> 근데 그 슬픔도 저는 어, 현명하게 그에 맞춰서 만들 수 있잖아요. 만들면 되지. 조금 어려울 뿐이고 어, 남들이 일을 할 때 나는 한 사를 해야 되는 것뿐이라는 거죠. 뭐든지 저는 안 되는 건 없다고 봐요. 안 되는 거는 내가 현재 내가 아무것도 안 갖춰져 있는데 그런 건 안 되지만은 내가 되기 위해서 내 거를 갖추어 나가는 거는 무조건 뭐든지 됩니다. 그거 꼭 염두에 두시고요. 아니 그런데 나 진짜 오늘 깜빡증 할머니가 있나 봐. 나 몇 살까지 했죠?
사십이요, 지금.
지금 사십이에요?
네네네.
어, 나 할머니 있나 봐 오늘 또. 아니 할머니가 있으면 조금 할머니 같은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나 너무 할머니 같은 얼굴은 안 나오는데 오늘.
도시 여자. 도시 여자예요.
<laughs> 근데 오늘 지금 순간적으로 내가 몇 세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어, 미쳤나 봐. <laughs> 오십이 세 신해생. 신해생 분들에게는 이달에 나를 위해서 살아라고 하고 싶어요. 어, 나를 위해서 살아라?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어떤 거지? 그죠? 음, 조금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된다든지, 어, 심리적으로 갈팡질팡, 막 자신감 차 있던 사람들도 자신감을 조금 잃어버리고 좀 그런 감정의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감정에 있어서 거기에 치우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그리고 어떤 문제에 있어서 조금 이달에는 나로 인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로 인한 근심이 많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직장 내에서 내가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했는데 그러면 직장 내에서 칭찬과 뭐 승진이나 이런 게 아니라 왜 이 부분을 못했니? 라고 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에이씨 하겠죠. 근데 어, 그럴 때 에이씨가 아니라 어 그래? 너희들은 또 그걸 원해? 나에게? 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아, 이거 자신 있게. 아, 그렇네요. 음, 제가 이 부분 언제까지 해놓겠습니다. 근데 도저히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야. 그러면 아, 이 부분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이쪽 파트에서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하고 자기를 항변할 수 있는, 내 자신을 내가 그것도 안 해주면 누가 해줘요? 그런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속상한 거, 근심되는 거를 그런 식으로 풀어나간다고 한다면 이 달이 오히려 반전이 되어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뭐 사주학적으로 운세를 봐서 뭐 이 달이 조금 안 좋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제 느낌상으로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예 내가 뭔가를 할 수 없을 때는 안 좋은 거지만은 신해생 여러분들은 이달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할 수 있는 걸 해서 나를 항변하세요. 그리고 나를 돋보이게 만드세요. 그게 욕심인가요? 전 그건 욕심 아니라고 생각해요. 내가 노력을 안 하면서 내가 얻으려고 하는 게 욕심이지, 내가 열심히 해서 내 그만큼의 인정을 받겠다는데 그거를 욕심이라고 하면은 안 살아야지. 아, 그건 너무 과했나?
할 수가 없죠.
아, 노력 안 해야지.
뭐 살 맞아요.
응, 그건 욕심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내가 돈이 이백 원이 있는데 내가 사백 원 벌고 싶, 그게 욕심이에요? 욕심 안 하고 왜 사백 원 안 벌려?
어? 이러면 이건 욕심이지만 사백 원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욕심이 아니죠. 그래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은 공부를 많이 하고, 저 같은 사람은 더 운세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는 거고, 아니 뭐 이름도 안 나고 누가 날 알아봐 주지도 않는데 그렇게 공부해? 아니에요. 나 이름 나고 싶어요. 나 사람들이 어우 저 무당 짱인데? 소리 듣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해생 여러분들 파이팅 합시다. <laughs> 그것만 제가 이달에 꼭 우리 신해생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육십사 세 기해생. 육십사 세 우리 기해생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에 어떤 일에 있어서건 너무 과도한 거는 하지 말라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운세가 나쁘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운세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이 과함을 부리게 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해가 되나요? 예를 들면 어, 내 남편이 나의 일을 많이 도와줘요. 내가 음식을 하는데 내 남편은 청소를 해. 근데 어, 이제 음식을 하기 싫어. 그래서 청소도 하고 음식도 해달라고 그래. 그러면은 남편이 짜증내겠죠. 그죠? 그리고 내 부인이 어, 평상시에 내가 꼼짝도 안 하게끔 나를 세팅을 잘해줘. 근데 갑자기 어, 된장찌개만 끓이지 말고 스테이크를 좀 구워달라는 둥. <laughs> 그런 과함. 이해하실까요? 네. 그리고 이 사업을 혹시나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어, 여기서 내가 뭐 더 뭔가를 늘리기 위한 과함. 무조건 과한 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장사하시는 분들도 내가 잘 돼. 그래서 더 벌고 싶어. 그러면은 평수를 늘리면은 더 벌지 않을까? 그러면서 옆에 가게가 나가서 그 옆까지 같이 한다든지 그런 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과함. 현재의 그냥 이, 이 수준 이대로 이대로 유지를 하면서 하는 거는 괜찮지만은 이 과한 투자나 과한 욕심은 이달에는 무조건 금물입니다. 모든 거에 그래요. 자식한테도 마찬가지고 자식이 용돈을 한 달에 십만 원 주고 있어. 그러면은 아유 감사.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 감사. 감사함이 아니라 아니 제 월급도 올랐는데 나 좀 더 올려주면 안 돼? <laughs> 너무 순간적으로 그랬나요? 우리 총무님 살에 걸리셨네. 그런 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감사합시다.
내가 밥 먹고 나서 귤 하나 있는 거에도 감사하시고요. 어, 잠을 자는데 따뜻한 집에서 잠을 자고 있는 거에도 감사함을 하시고요. 감사함을 하신다면 이 달이 굉장히 풍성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칠십육 세 정해생. 우리 정해생 여러분들은 이달에 지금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다 건강주의를 이달에 다 얘기하는데 칠십육 세 정해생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주의. 내가 아무리 돈이 있어도, 내가 아무리 큰 집이 있어도 내가 아프고 내가 없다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나의 건강입니다. 여기서 건강주의는 내가 어디를 다치거나 이런 것보다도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 너무 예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조금 파도 타기 하듯이 물 흐르듯이 잔잔하게 편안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행복이, 행복이 돼요. 그럼 우리 정해생 여러분들도 보면 감사함이죠. 결국은요. 어, 어디에 부족한 거, 어디가 문제시 되는 거, 너무 그런 것만 쳐다보지 마시고 조금의 여유로움, 나에 대한 여유로움, 주변에 대한 여유로움, 여유로움이 조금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안 될 거는 죽어도 안 되고요. 될 거는 뭘 해도 돼요. 이제 아시잖아요. <laughs> 인생 많이 살아보셨으니까 내가 아무리 아웅다웅 해가지고 내가 잡으려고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고 되는 건 되더라고요, 인생이. 우리 정해생 소원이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이번 영상 돼지띠 십이월 이달의 운세 여기까지였고요. 뭐 전반적으로 아니나 다를까 감사합시다. <laughs> 결국은 감사합시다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과함보다는 현재에 맞춰서 갈 수 있는 현명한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우리 소원이 여러분들과 다음 영상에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용마암옥황선녀TV 선녀은지
총무공덕심입니다.
감사합니다.